네, 안녕하세요. 성막 제, 제삼십이 장 어, 꽃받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연의 시작 앞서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은 과연 무슨 꽃일까요?
혹시 살구꽃?
꽃이요.
<laughs> 살구꽃은 아니고 <laughs> 무궁화 꽃입니다. 흰색 무궁화 꽃은 이제 흰색으로 알고 있어서 정답을 못 맞춘지 모르겠는데 노란색도 있습니다.
아, 꽃이에요?
예쁜 무궁화 꽃입니다. 어, 무광, 무궁화 꽃은 어떻게 생겼냐라는 질문을 할 때, 뭐, 흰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렇게 대답은 하지만, 아무도 그 꽃받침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 어, 대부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어, 무궁화 꽃받침 어떻게 생겼을까 찾아봤는데 인터넷에서도 이미지가 앞모습만 있지 뒷모습의 이미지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겨우 찾은 게 이제 <laughs> 이 사진인데 이제 이 무궁화 밑에 있는 음, 꽃받침은 이렇게 생겼다고 어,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이미지 넘어가겠습니다. 이 꽃은 무슨 꽃일까요?
무궁화.
네, 무궁화 꽃입니다. 어, 무궁화 꽃의 꽃받침은 그럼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어, 이것 또한 이미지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찾아온 이미지는 어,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꽃에, 이 꽃의 아름다운 부분, 앞부분을 많이 관심을 갖고, 거기에 대부분, 시- 어, 그것을 많이 보고, 이제 그것을 좋아하고, 이제 그것을 자랑을 하지만, 어, 아무리 예쁜 꽃이더라도 꽃받침이 없으면 그 꽃은 어, 이쁘게 피어날 수가 없습니다. 꽃받침이 없으면 이 꽃은 아무리 예쁜 색을 가져도 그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도 없고 드러낼 수도 없습니다. 그처럼 이 꽃받침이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고 꽃받침이 있기 때문에 이 꽃들이 어, 자- 본인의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꽃받침에 대해서 중요성을 제가 좀 짧게 이제 꽃들의 예시로 이제 말해봤는데요. 저희 등대에도 마찬가지로 꽃받침이 있습니다. 어, 여기 이 이미지 파일에 보면 이제 어, 살구꽃이 있는데요. 그 살구꽃의 의미는 어, 지키다. 지키다라는 뜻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이제 이 가지가 우리의 육신을 표현하자면 우리를 예수님이 지키신다. 그 아래에는 이제 우리의 잘남으로서 우리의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이제 또 꽃받침, 예수님인 이 꽃받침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예수님의 지킴을 받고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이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의미로 어 의미라고 이제 이 어, 성막 책에 나와 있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어, 엄청 믿음이 좋고 또 하나님의 큰 쓰임을 받고 하는 그런 어, 아름답고 귀하고 놀라운 어, 믿음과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에 나온 인물은 누구일까요?
아브라함 이삭이요.
알아보시겠어요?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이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에 나온 인물은 누구일까요? 지금 공중에 떠 있죠?
요셉이요.
네, 요셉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물은 누구일까요?
다니엘.
모, 모세.
네, 아브라함, 어, 요셉, 모세입니다. 이제 제가 어, 성경 속 인물 중에 또 이제 좀 유명하고 또 하나님의 큰 일을 한 이제 세 인물을 한번 골라봤는데요. 이 세 사람에 대해 다 아시죠? 이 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또 어, 악한 마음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불신에 대해 가졌던 이제 그런 사람들이지만 이제 이 사람들이 큰 인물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사람들이 진짜 잘하고 똑똑하고 어, 누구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들 뒤에 바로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그런, 그런 큰 역사를 할 수 있었고, 그런 큰 역사에 아름다운 신앙을 이제 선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예수님으로서 예수님의 꽃받침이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거고, 구원받은 후에 우리가 사는 이 신앙의 삶도 이제 예수님으로서 이 신앙을 삶을 살아가야 아름다운 신앙 생활이 피어, 피울 수 있는 거지, 이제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열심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어, 이 꽃을 볼 때에 우리가 이제 꽃받침을 중요시 여기고 꽃받침을 보는 게 아니라 대부분 아, 이 꽃이 아름다운 앞부분을 저희가 많이 보면서 그거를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이제 오로지 거기에 시선이 쏠릴 때가 많지만 어, 우리가 진정 어, 우리가 참으로 어, 신경을 쓰고 우리가 진짜 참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어, 이렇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보이는 앞부분이 아니라 우리의 꽃받침이 누구냐, 어, 나의 꽃받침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 이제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이번 어, 삼십이 장을 통해서 이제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느니. 그래서 우리에게 오는 모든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 이 모든 것들이 나로서 말미암아 나오는 게 아니고 내 노력으로서 말미암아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로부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어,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그리고 구원에 관련된 이제 우리 삶에 필요한 이 지혜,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라는 꽃, 어, 꽃받침으로서 이제 피어날 때에 자, 아름다운 꽃이 어, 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의 꽃받침이 예수님이 되어 있다면 이제 우리는 어, 예- 그 예수님으로 인해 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지혜, 의로움, 거룩함, 구속함이 어, 피어날 수 있다라는 어, 이야기를 삼십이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 어, 이 삼십이 장을 어, 보면서 어, 참 우리가 어, 너무 어리석게 살고 있구나. 진짜 이 꽃받침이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어, 눈에 잘 보이지 않고 별로 튀지 않고 밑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눈에 튀는 것, 눈에 잘 보이는 것, 이제 거기에 항상 더 관심을 갖고 이제 그 거기에 우리의 어 우리가 더 노력을 하고 이제 그걸 더 잘 보이게 하려고 하고 그러지만 아무리 앞면을 어, 많이 꾸며도 꽃받침이 죽어가고 꽃받침이 없다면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신앙이고 아무 소용이 없는 결국 어, 죽을 수밖에 없는 꽃이 어, 되는데 이제 우리의 어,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어, 이 우리의 이 꽃받침이라는 부분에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 발표는 여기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